하나는 댓글에서 굉장히 많이 배웁니다.
네. 아, 댓글 진짜 심각한 댓글도 많죠.
예.
어, 어, 길게.
있는데 이렇게 막 구구절절 이렇게 막 써주시거든요. 길게. 근데 사실 댓글이라는 것도 그만큼 관심이 있어서 써주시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음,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음,
뭐 어느 정도 무관심이면 그냥 보고 말지 써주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제일 기억에 남는 댓글 혹시 있을까요?
뭐 우리나라의 역사, 경제 발전된 거, 뭐 그 경부고속도로 언제 생기고 우리나라, 예, 예, 이거를 다 이 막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써주신 분들도 계시고, 뭐 간단하게는 제가 뭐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도 예, 이렇게 또 막 써주시기도 하고, 예.
음, 음, 음. 아, 그걸 이제 대표님한테 가르쳐 주신다고? 아, 네. 음, 음, 음. 댓글을 통해서. 음,
아무튼 댓글을 통해서 제가 굉장히 많이 배우고요.
음,
저는 사실 북한에서도 학교를 잘 안 다녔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도 학교를 다닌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학문적으로는 굉장히 낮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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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 좀 살짝 무식하거든요.
에이, 그런 건 아니고, 네네네.
<laughs> 아, 배운 적 없으니까.
근데, 어, 뭐, 근데 그, 여기 지금 오셔가지고 북한에서 전혀 없었던 그 자동차를 지금 팔겠다고 유튜브를 시작하신 것 자체가 굉장히 그게 어떤 그 마인드 자체가 깨어 있는 거죠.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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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우리가 시베리아에 가서 에어컨을 파는 거랑 똑같은, 네, 네, 음, 음, 음,
아, 저는, 어. 아, 뭐, 아니, 또 그렇게 또 올려 쳐주시니까 그게 아니라, 음, 제가 뭐, 못 배워서 학문적으로는 조금 지식이 낮다 했지만 또 그거는 생활의 지혜가 있는 거예요.
음. 그쵸. 지혜로운. 네네, 맞아요. 네네.
예, 생활의 지혜는 제가 있습니다.
음, 음, 창조.
예. 예.
네, 창의력. 네, 음.
예, 그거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좀 그래서 제가 아무튼 많이 배우고 도움도 받고 이래가지고 하루하루를 댓글 보는 재미로 살 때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아, 네.
아, 아, 이렇구나. 막 이러면서.
야, 그래서 정말 다행이네요. 어떤 그 분들은 댓글에 악성 댓글 때문에 굉장히 또 심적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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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악성 댓글이 없진 않아 있습니다. <laughs> 근데요, 저는 음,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그냥 지워버립니다, 그냥. 아, 그걸 가지고 막 속 끓지는 않아요. 왜냐면 내가 뭐 사실 뭐 깨놓고 얘기하면은 신도 좋아 다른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대통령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내가 뭔데 나를 다 좋아해야 되냐.
네, 네, 음, 음,
어, 뭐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 있죠.
아, 그러네요.
근데 그 확률이 굉장히 낮으니까.
음, 음, 아, 오히려 악성 댓글이, 음, 네,
예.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 좋은 글에 내가 더 많이 의지하고 좋아하고 이러는 거지. 그 자그마한 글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아요.
음,
음.
어, 육십만 구독자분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뭐 어떤 댓글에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거. 네, 저는 오히려 가끔 막 한 개 댓글에 막 마음 상하고 그런 적이 있는데, 아, 네, 음, 음,
음. 아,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열받죠. 근데 뭐 어떻게 내가 그분을 찾아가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저는 뭐 비난하거나 그런 건 괜찮은데, 아닌데 이렇게 오해받는 경우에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음. 아, 아.
댓글에서. 음,
그리고 또 이제 저를 욕하는 거는 또 괜찮은데 사실 그 게스트분들을 예, 욕하시는 분들이 계실 때는 그건 정말 민감하거든요.
음. 설마 가족? 아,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저를 믿고 나온 거잖아요. 근데 욕먹자고 나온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어, 뭔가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나왔는데 내가 글을 보면서 이게 욕을 먹는다면 기분 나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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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댓글은 정말 계속 보고 있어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요즘엔 제가 바쁘니까 제가 계속 늘 못 보고 담당자가 또 있습니다.
음, 편집하고, 네.
예.
편집은 직접 하시나요?
컷은 제가 하죠.
아, 전체적인 흐름과 내용을, 아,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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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 바쁜 중고차 유미카도 하시고, 제가 그 한번 여기 계신 곳에 가봤는데, 인천에. 거의 기업이에요. 중견기업. 네.
그건 뭐 제 거 아니잖아요.
아, 그래도 여기까지 지금 사업을 일구신 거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사업장을 일구시고, 정말 맨바닥에 그냥 일구신 거고, 지금 또 온라인상의 유튜브도 거의 육십만이면 셀럽이에요.
음. 음.
네, 한국에서 정말 손 꼽힐 수 있는, 더군다나 고향이 북쪽이신 우리 탈북민 유튜버라는 이름으로 본다면, 자, 그런 점에서 탈북민 유튜버가 굉장히 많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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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원조가 지금 이 중고차 유미카.
음. 네.
네, 근데 우리 유튜버를 하시는 탈북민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요, 선배로서.
음. 글쎄요. 이거 제가 뭐 감히 선배로서 누구한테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건 좀 주제가 좀 넘는 <laughs> 것 같긴 한데, 사실 저는 다른 친구들이랑 좀 다른 게 대한민국에서 생활이 근 이십 년 가까이 되고 북한에서의 삶이 이십오 년 가까이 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삶에 비슷비슷하게 살아가지고 비교를 많이 할 수 있었고, 또 네, 그리고 제가 또 북송도 많이 당하고 보니까 누구보다 아픔을 많이 경험했던 사람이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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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음, 아, 남북한을? 아, 그러네요. 음, 아이고, 네. 음, 아픈 마음을 안다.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안다.
음, 그쵸.
그래서 제가 공감을 좀 잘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 아픈 얘기하면 너무 찢어지게 아픈 거예요.
아, 네. 아니까.
아니까.
음, 음, 그쵸, 그쵸.
얼마나 고생했을까. 나도 그랬잖아. 속으로 막 이러고. 그리고 이 사람이 여기 와서 뭔가 행복을 느끼면 나도 행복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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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행복하거든요. 이게 저는 정말, 어, 다른 분들도 가식은 없겠지만 이게 표현하는 건 자기 어떻게 보면은 그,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표현하는 것도 그 사람이 요만큼 표현해도 크게 표현하는 게 보여지는 게 요만큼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음. 그렇죠. 마음, 마음이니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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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이게 표현이 저는 조금, 어, 반응을 잘할 뿐이에요.
음, 아니, 근데 그게 반응하고 싶어도 공감적 이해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고 기뻐함에 기뻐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사실 제일 큰 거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다른 친구들이 얘기해.
음, 음, 음,
저는 제, 제 얘기가 아니고 유튜브를 딱 보게 되면 다른 친구들은 아 그렇구나 하하하 이렇게 웃는다면 저는 하하하 팡 거든요.
음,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네. <laughs> 기쁠 때.
어, 이게 이런 것들이 좀 다르니까 뭔가 좀 더 리얼해 보이기도 하고, 어, 타고나야 됩니다, 사실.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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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거는 기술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음, 타고난 것도 있고 정말 많은 경험들을 내 걸로 소화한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난 정말 좀 불행한 일을 당하거나 또 슬픈 일이 있을 때 그거를 내 걸로 잘 극복하고 승화시키면 훨씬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데 아마 어, 대표님은 그렇게 되신 것 같고.
음, 음, 음. 맞습니다. 예. 아, 타고나야 된다고 하니까 제가 뭔가 연기를 하는 것처럼 <laughs> 보여질 수 있는데 절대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음. <laughs> 아니, 어, 음, 아, 사실 사람들이 보면 다 알아요.
예.
그게 연기하는 건지, 아니, 그러니까 하는 건지 아닌 건지 다 그게 진실이 통하기 때문에 네, 다 알죠.
아, 저는 연기는 안 해요. 예. 아, 제가 타고나야 된다는 얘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남들, 그러니까 사람들을 앉혀놓고 이야기를 잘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이야기꾼.
예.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면은 안 갔어요.
음. 네.
제가 이야기를 하면.
아, 안 그래도 저도 지금 이렇게 듣고 있으니까 빠져드는 것 같아요.
어, 안 갔어요.
네, 얘기가.
예.
네.
이야기를 입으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온몸으로.
음. 음. 온몸으로. <laughs> 네.
그게, 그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를 좋아하는 이유가 리액션이 좋다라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음.
제가 보니까 윤 씨는 한국에 정말 잘 오신 거예요.
<laughs> 어,
만약에 북한에 있었더라면 오늘도 위대하신 김정은 동지를 이걸 온몸으로 막 표현하고 막 이거 지금 하고 계셔야 되잖아요.
어. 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또 그 정말 그 못쓸 세뇌를 제가 시켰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진짜 선전선동도 딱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근데 자, 여기에 와서 이제 이렇게 뭐 성공이라면 사실 저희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 탈북민 성공 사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하게 똑같이 그냥 여기서 살아가는 삶으로 보면 되는데 뭐 탈북민이 뭐 했다고 막 성공 사례로 나오고, 예, 저는 그런 것보다 지금 마찬가지로 그 중고차는 유미카 사실 성공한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정말 중견기업처럼. 그리고 육십만의 지금 대군을 거느린 유튜버인데 그거 성공한 거거든요. 근데 뭐 탈북민으로서 이거 성공했다 이런 거 개념보다는 그렇죠.
아, 저는 그 말을 싫어합니다.
저도 싫어요.
예, 정말 싫어합니다.
음, 그것보다는 그냥 똑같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어느 한 분야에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네. 예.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음. 저는 뭐 어디 가면은 유미카 성공했잖아.
음, 음,
그 정도면 성공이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사실.
음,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성공이라기보다도 남들은 내가 육십만이라는 구독자를 갖고 있으니까 물론 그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거는 감사한데 제가 그렇게 높은 위치에 있지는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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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는 그냥 평범한 이유미로 살고 싶거든요. 사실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막 이렇게 높이 보는데 성공이랑은 늘 내 기준에 있고 내 마음속에 있는 거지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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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이루신 거니까요.
<laughs>
저는 그걸 성공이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뭐 정말 긴 시간 동안 말씀을 나누면 좋겠는데 너무너무 바쁜 시간에 제가 잠시 지금 짬을 네, 부탁을 드렸는데 이것만으로도 너무 저희한테는 영광이고, 네.
아, 네.
우리 사만 오천 구독자분들도 통생통사, 사실 이 통생통사가 통일만 생각하고 통일을 사랑한다 이런 의미로 이 사만 오천 명의 지금 구독자분들도 통일에 대한 마음을 갖고 음.
아, 통일을. 네. 음.
저와 함께 지금 해주시고 계시니까요.
음.
우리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어떤 게 말씀을 드릴까요? 이게 우리 교수님 채널이 통일을 위한 채널인 것만큼 사실 통일은 저를 비롯한 우리 북한 사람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나 바라는, 옛날에는 바라는이 됐지만 지금은 그 말도 잊혀가서 예, 너무 안타까운데 사실 북한 주민들이 너무 불쌍하게 사는 게 안타깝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언젠가는 꼭 통일이 되기를 바라고 또 통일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늘 응원해 주시고 조금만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어, 우리 고향이 북쪽이신 혜산.
네.
네.
<laughs> 네.
<laughs> 저는 고향이 경상북도 봉화라는 곳인데, 어, 이 고향이 봉화 또 혜산 이렇게 다른 지역 출신 사람이 만나서 함께 어우러지고 이야기할 수 있고, 어, 그게 저는 통일이라고 보니까요.
아. 음. 음.
어, 통일의 그날 음, 저희가 혜산에 갈 수 있는 음, 그날을 꼭 기다리면서 저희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렇게 가겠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통생통사 유튜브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중고차는 유미카.
네. 네.
제가 보니까 한국 중고차의 기준인가요?
아, 네.
어, 그 표현이 그렇게 돼 있어요.
<laughs> 네. 음.
제가 그 저는 사실 이제 글을 쓰는 사람이잖아요. 음.
아, 네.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책을 한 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네.
네.
그 지금 중고차는 유미카 한국 중고차의 기준 이 카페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말씀하신 인생 이야기가 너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제 인생 이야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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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책이 나오면 출판 기념회 그때 꼭 초대해 주십시오.
아, <laughs> 네. 아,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오늘 통생통사 강동완티비 우리 유미 씨와 함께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